안녕하세요. 삼성화재 모빌리티 뮤지엄의 이종명 프로입니다. 오늘 보존 이야기의 주인공은 천구백삼십오 년식 레온듀레이 인디 오백 레이스카입니다. 실제 인디 레이스에 출전한 차량으로 현재 몇 안 되는 귀중한 소장품입니다. 최근 정기 점검 과정에서 라디에이터에서 냉각수 누수가 확인되었고, 당시 규격을 기반으로 해외에서 복원 제작된 부품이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복원된 부품을 장착하며 천구백삼십오 년의 시간을 다시 이어보겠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을 탈거하고 복원된 라디에이터를 장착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와 측면에 새겨진 숫자 사십사는 미국의 전설적인 레이서 레온 듀레이가 인디 오백 경주에 출전했을 당시 사용했던 고유 엔트리 넘버를 의미합니다. 이 숫자는 검은색 차체와 대비되는 흰색, 빨간색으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이 차량이 레온 듀레이가 운전했던 역사적인 레이스카임을 나타내는 가장 상징적인 표식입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인디 오백 레이스 대회는 안전 규정 강화로 드라이버에게 트랙 상황을 시각적으로 알리기 위해 트랙 주변에 녹색, 황색 신호등을 처음 설치하였고, 드라이버와 동승자 충돌용 헬멧 착용이 의무화되었습니다. 라디에이터를 차체 프레임에 안착 후 고정 볼트를 체결해주고 상하부 호스를 엔진과 연결해야 합니다. 엔진에서 뜨거워진 냉각수가 라디에이터로 유입되는 하단 호스를 연결합니다. 호스를 연결할 때에는 호스가 찢어지지 않도록 윤활제를 호스에 도포 후 연결해야 합니다. 라디에이터에서 식은 냉각수가 다시 엔진으로 되돌아가는 상부 호스를 연결해주고 상하부 호스 연결 클램프를 조여줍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을 후드 어셈블리 사이에 정확히 위치에 장착해주고 후드와 그릴의 힌지 부위를 철심으로 연결해줍니다. 후드와 연결된 그릴을 볼트로 차체에 고정해줍니다. 부동액과 증류수를 일 대 일 비율로 섞은 냉각수를 주입하고 냉각수의 비중을 체크합니다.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천구백삼십오 년식 레온듀레이 인디 오백 레이스카의 라디에이터 복원품을 장착하였습니다. 저희 모빌리티 뮤지엄에 방문하시면 영상 속의 소장품들을 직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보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